안녕하세요. 정혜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가 지속되면서 이에 따른 건강 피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천십칠 년 보건의료기본법이 개정되어 기후보건영향평가에 대한 조항이 새롭게 만들어졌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야기 함께 나눠주실 김미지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기후보건 영향평가 연구에 함께하고 있는 예방의학과 전문의 김미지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기후보건영향평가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기후보건영향평가란 무엇일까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기후변화가 우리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가 심화되고 있고 폭염과 한파, 폭우, 홍수, 태풍, 가뭄, 산불 이런 극한 기상현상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우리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의 건강에도 피해를 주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기후변화와 이에 따른 건강 영향을 조사하고 확인하고 평가하는 것이 기후보건 영향평가입니다. 이천십칠 년 보건의료기본법에 관련 조항이 생긴 이후 연구가 시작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제일 차 기후보건 영향평가 결과보고서가 발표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기후보건영향평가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루나요?
제일 차 기후보건 영향평가의 주요 항목은 네 가지인데요. 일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폭염의 영향, 겨울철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이 도 이하로 갑자기 떨어지는 한파의 영향, 미세먼지와 오존과 같은 대기질의 영향, 그리고 기후변화와 관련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곤충매개 감염병, 수인성 및 식품매개 감염병의 영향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후보건 영향평가에서는 우리나라의 기상자료, 대기자료와 함께 여러 건강 관련 데이터베이스 자료들을 사용해서 기후변화에 따른 건강 영향을 산출하였는데요. 데이터베이스에 집계된 자료를 그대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통계적 방법을 통하여 기후변화와 건강 결과의 관련성을 확인하거나 여러 가지 건강 결과를 좀 폭넓게 통합하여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기후변화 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게 지구온난화, 기온의 상승인데요. 폭염은 우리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끼치나요?
사람이 높은 온도에 노출되면 체온 상승과 탈수, 전해질 이상 등으로 열사병, 열실신, 열경련, 열탈진, 열피로, 열부종과 같은 온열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온열질환뿐만 아니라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 호흡기 질환, 신장질환, 정신질환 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온열질환의 발생과 기저질환의 악화로 사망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최근 십 년간 폭염 일수는 연평균 십사 일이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전국의 평균 폭염 일수가 삼십일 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십팔 년 온열질환으로 인해 응급실을 방문한 사람과 입원한 사람, 그리고 사망한 사람이 급증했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이 유독 더웠던 것 같아요.
폭염에 의해서 사망하거나 폭염 관련 질병에 걸리는 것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그리고 남성에서 더 많이 발생하였고, 온열질환 외에도 심혈관 질환과 급성 신장질환으로 인한 초과 응급실 방문과 초과 입원 역시 증가했습니다.
폭염에는 고령자가 특히 취약하군요. 어린이 그리고 야외 노동자와 함께 폭염으로부터 특히 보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폭염뿐만 아니라 한파도 우리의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네, 지구온난화로 지표면 온도가 상승하고 있어서 전 지구적으로 추운 날은 감소하고 또 한파의 빈도는 줄어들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기후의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상기온 현상으로 한파는 발생할 수 있고요. 국민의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평가하는 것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한파로 인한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한파는 저체온증, 동상, 침수병과 침조병, 동창과 같은 한랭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요. 심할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한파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 기관지염, 폐렴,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비염과 같은 알레르기 질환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팔 년간 한파 일수는 연평균 오 점 팔 일이었고 이천십팔 년에 전국 평균 한파 일수가 십이 일로 가장 많았는데요. 이천십팔 년 한랭 질환으로 인해서 응급실을 방문한 사람, 입원한 사람이 급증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폭염과 한파가 번갈아 가면서 나타났군요. 한파에 의한 한랭질환 발생 양상은 어땠나요?
기온 구간을 나눠서 추정해 봤을 때 영하 십이 도 이하의 심한 추위일 때보다 영하 오 도에서 영하 십이 도의 중등도 추위일 때 초과 응급실 방문, 초과 입원, 초과 사망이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한파에 의해 사망하는 사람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와 남성에서 많았고, 한파에 의해 질병에 걸리는 사람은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와 남성에서 많았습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한파의 빈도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지만 이상기온 현상은 언제 발생할지 모르고 우리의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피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야겠네요. 교수님, 하루가 멀다 하고 미세먼지, 오존 등 대기와 관련된 뉴스를 볼 수 있는데요. 기후변화가 대기질에도 영향을 미치나요?
네. 기후변화로 인해 날씨가 변하거나 또 인간의 활동이 변하게 되면 대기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초미세먼지는 난방, 취사, 화석연료 사용, 자동차 운행 등으로 발생하는데요. 대기 중에 초미세먼지를 흡입하게 되면 감염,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 폐암과 같은 호흡기 질환이 생길 수가 있고요. 폐의 모세혈관을 통해서 초미세먼지가 혈관 안으로 들어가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우울증과 같은 신경정신계 질환이나 당뇨병과 같은 내분비계 질환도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이런 질환들 때문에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초미세먼지가 건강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심각한 질병까지 초래하네요. 미세먼지만큼 오존도 우리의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오존은 대기 중에 배출된 질소산화물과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자외선과 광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생성되는 이 차 대기오염 물질입니다. 전구물질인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자동차, 화학공장, 정유공장과 같은 산업시설에서 배출되기도 하고 자연적으로 생성되기도 합니다. 대기 중에 오존을 흡입하게 되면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호흡기 질환이 악화될 수 있고 어린이는 폐기능 성장이 저해될 수 있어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네, 초미세먼지와 오존 노출에 따른 입원 환자와 사망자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나요?
최근 오 년간 전국 대기 중에 초미세먼지 농도는 완만하게 감소하는 추세인데요. 그에 따라서 초미세먼지 노출에 의한 초과 사망과 심뇌혈관 질환 초과 사망, 그리고 초과 입원도 완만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오존의 경우 최근 십 년간 전국 대기 중의 농도가 증가하는 추세로 오존 노출에 의한 초과 사망은 십 년간 무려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초미세먼지와 오존 노출로 인한 초과 사망자를 조사한 결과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와 남성에서 더 많이 추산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 미세먼지의 건강 영향이 감소하는 것 같은데 오존의 경우 건강 영향에 대한 관심과 노출 회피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교수님, 기후변화가 새로운 바이러스와 접촉할 가능성을 높여 감염병을 확산시킬 수 있다는 말을 들어봤는데요. 기후변화와 감염병은 어떤 관련이 있나요?
기후변화로 인한 기온 상승과 빈번한 폭우는 병원체를 전파하는 매개체의 생활사에 영향을 주고요. 또 매개체의 성장이나 발달 속도에 변화를 일으킵니다. 매개체의 주요 서식지가 변하기도 하고 또 해외에서 유입된 매개체가 국내 정착에 성공하기도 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해수면이 상승하게 되면 바닷가에 있는 병원체와 또 해로운 조류가 증식하는 계절, 그리고 그들의 서식지를 변화시키게 되고요. 폭우로 인해서 마시는 물이 병원체와 독성 조류에 오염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후변화로 인해 감염병의 양상이 변화할 것으로 예상되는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먼저 곤충동물 매개 감염병에 대해 살펴보자면 최근 십 년간 모기 매개 감염병인 뎅기열과 웨스트나일열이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모두 해외 유입된 사례였고요. 쯔쯔가무시증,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라임병 이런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지속적으로 보고되고는 있지만 기후변화의 영향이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인 콜레라, 장티푸스, 세균성 이질, 비브리오 패혈증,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캄필로박터균 감염증, 살모넬라균 감염증은 최근 십 년간 증가하는 추세였고요. 특히 지난 오 년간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캄필로박터균 감염증, 살모넬라균 감염증의 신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기후변화는 이미 진행되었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기후보건 영향평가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기후보건 영향평가는 오 년마다 수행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기후변화의 건강 영향을 가장 잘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제일 차 기후보건 영향평가 결과보고서에서는 폭염, 한파, 대기질, 감염병 네 가지 영역에서 기후변화의 건강 영향을 평가하였는데요. 이러한 평가는 앞으로 주기적으로 계속 진행하여 우리나라의 상황을 모니터링할 것이고요. 일 차에서 다룬 네 가지 영역 이외의 지표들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평가하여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기후가 변하면 우리의 건강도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건강 영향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실태 파악이 가장 우선돼야 할 텐데요. 극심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데 기후보건 영향평가가 유용한 기초자료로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 유익한 정보를 전해주신 김미지 교수님 감사합니다.